안녕하세요. 오늘의 말씀 한 조각은 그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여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칠 절입니다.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여 그들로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그 앞뒤 사정은 이렇습니다. 노아 홍수 이후에 사람들은 다시 흩어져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 일부가 시날 땅 평지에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리더들이 모여서 회의를 한 결과 이런 결정을 내립니다. 우리가 도시를 세워보자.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벽돌을 굽고 탑을 세워야 돼. 그리고 그 탑은 하늘 꼭대기까지 닿게 해서 우리의 이름을 빛내보자. 우리 절대 흩어지지 말자. 이 말 속엔 사람들이 자기 중심적인 문명이 담겨 있습니다. 인간의 기술, 또 자원, 통일된 언어는 강력합니다. 그들은 노아 홍수 때의 일은 새까맣게 잊어버리고 더 이상 실제 사건이 아닌 전설로 여기게 된 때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심판하시던 때는 아예 잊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누군지조차 생각 않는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기술과 아이디어의 방향은 하늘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한 것이지 하나님을 높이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 길은 하나님을 등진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자. 그 순간부터 사람들이 서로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공사 중이던 탑은 멈춰졌습니다. 사람들은 각기 다른 민족과 언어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이 바로 바벨탑 사건입니다. 바벨은 히브리어로 혼잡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지 옛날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도 우리 모든 사람들의 삶 속에서 반복되고 있습니다. 히브리어 바랄 혹은 발랄은 단순히 언어를 여러 가지로 바꿨다, 뒤섞었다 라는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 문명의 체계와 소통을 의도적으로 뒤섞고 흩으셨다는 보다 깊은 뜻을 담고 있습니다. 이제 그 의미를 좀 더 깊이 있게 풀어보겠습니다. 첫째로 원어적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혼잡하다는 말은 히브리어 바랄 또는 발랄로 읽습니다. 이 말은 뒤섞다, 혼합하다, 뒤바꿔놓다, 뒤죽박죽 섞어놓다, 흩뜨리다, 질서를 해체하다, 뭐 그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단순히 말이 뒤섞여서 바뀌는 게 아닙니다. 이 말은 기존에 존재하는 어떤 걸 흐트러뜨리는 행동입니다. 다시 말해서 기존에 존재하고 있는 구조, 기존에 존재하고 있는 어떤 조화로움, 어떤 목적성, 그런 것들을 변질시켰다는 말입니다. 언어를 혼잡하게 했다라는 말의 의미는 안 통하게 되었다라는 말입니다. 엄마와 딸이 말하는데 공감을 해야 되겠죠. 근데 공감하지 못하게 된 겁니다. 협력을 해야 서로가 사는데 협력이 깨져버린 겁니다. 사람은 소속감이 있어야 살아가게 되는데 그 소속감마저 사라지는 것을 말합니다. 이 언어를 혼잡하게 했다는 말은 결국 나는 누구인가를 잃는 것까지 포함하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말을 혼잡하게 하니 거기에 있는 사람들의 어떤 조직, 구조, 조화로움, 목적성들이 서로 혼탁해져서 안 맞아 떨어지는 겁니다. 따라서 말이 안 통한다라는 말이 뭔 뜻이겠습니까? 그건 바로 하나님께서 인간이 하나님 없이 쌓아올린 일치된 문명, 그 체계 자체를 멈추신 거라는 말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방향은 하나님의 이름이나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라 순전히 인간이 자기의 이름, 자기의 영광을 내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출애굽기 이십구 장 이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무교병과 기름 섞은 무교 과자와 기름 바른 무교 전병을 모두 고운 밀가루로 만들고. 이 구절은 제사장 위임식을 위한 제물 준비 과정의 일부입니다. 여기서 사용된 기름 섞은이라는 표현이 히브리어 동사로 바로 발랄입니다. 즉 창세기 십일 장에서 혼잡하게 하자라고 하신 바로 그 단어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이십구 장 이 절에서 기름을 섞는다는 의미는 식재료의 일관성을 해제하는 행위입니다. 다시 말하면 고운 밀가루의 일관된 상태에 있었는데 다른 재료를 섞어서 질감과 구조를 변화시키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일 장에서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다라는 표현은 인간 문명과 소통의 구조라는 재료를 의도적으로 뒤섞어서 일관성 있는 언어를 완전히 재구성하셨다는 것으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또 한 구절은 욥기 삼십 장 십오 절입니다. 내 영예는 바람처럼 사라졌고 내 희망은 구름처럼 흩어졌다. 이 말도 어떤 체계나 질서를 의도적으로 무너뜨리는 것을 말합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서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다라는 이 말이 쓰였다는 건 단순히 언어 바꾸기가 아니라, 언어를 뒤섞은 것이 아니라 인간의 일치된 방향성이나 의사소통의 구조, 그리고 사회적 통일성 자체를 해체하셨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로 혼잡케 하셨다는 말씀의 다차원적 의미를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다는 것은 단순히 A는 영어, B는 스페인어, C는 중국어 이런 외형적 언어 구분이 아닙니다. 그 이상으로 인간 사이에 존재하던 의미 공유의 기반 자체, 그것을 흔드신 사건입니다. 다방면의 해석을 다음과 같이 정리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의사소통의 혼잡입니다. 말은 통하죠. 근데 마음이 안 통합니다. 말은 통하는데 뜻은 통하지 않을 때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이 같은 식탁에 앉아 말은 나누지만 서로의 마음은 벽처럼 막혀 있을 때 언어가 혼잡해진 겁니다. 그래서 언어 혼잡은 단순한 문장 구조가 아니라 소통의 실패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같은 말을 해도 의미나 뉘앙스나 동기가 다르면 서로 갈등합니다. 오늘날도 이런 혼잡은 존재합니다. 내 말은 그 뜻이 아니었는데 왜 그렇게 받아들였지? 정치적, 문화적, 세대 간 소통의 단절 등이 그런 예입니다. 따라서 하나님 없이 만들어지는 통일은 소통이 아니라 오해를 낳습니다. 둘째, 공감의 혼잡입니다. 다시 말해 감정이 공유되지 않습니다. 우리가 사는 사회는 서로 감정이 공유되어야 합니다. 공감 능력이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언어가 단절되니까 감정도 함께 단절되었습니다. 내가 느끼는 것과 상대가 느끼는 것이 연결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감이 무너지면 신뢰가 무너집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협력도 무너지게 됩니다. 사장님이 아침에 출근을 하셨는데 영 얼굴이 좋지 않으십니다. 부장이 다가와서 왜 안 좋은 일 있으셨습니까? 그러니까 사장이 응, 별일 아니야 하고 사장실로 들어가 버립니다. 그런데 사원들이 수군거립니다. 한 사원이 어휴, 어제 사모님이랑 싸우셨나 봐. 전화로 들었는데 글쎄 다투시더라니까. 그러나 실제로 사장님은 어깨가 결리는 게 영 아파서 신통치 않고 신경이 쓰여서 얼굴이 찡그려졌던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언어가 얼마나 오해를 불러일으키는지 모르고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바벨의 혼잡은 단지 말이 영어, 일어, 중국어 이런 식으로 다른 것이 아니라 마음이 통하지 않는 고립의 시작을 자초한 혼잡이었던 것입니다. 셋째, 협력의 혼잡입니다. 이는 공동의 목적이 붕괴되었음을 뜻합니다. 협력하는 것 같은데 자꾸 충돌이 일어납니다. 우리도 그런 거 많이 경험합니다. 협력하면 잘 될 것 같은데 이상하게 충돌만 일어나지 일이 되지를 않습니다. 바벨탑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에서의 협력은 자기 이름을 내자 하는 공통된 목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언어가 혼잡해지자 공동 목표에 대한 해석과 동기가 달라지고 서로가 말을 해도 해석이 달라졌습니다. 결국은 그동안 쌓아왔던 기술, 조직, 정서적 협력 체계가 다 붕괴되어 버리고 말았습니다. 오늘날 예를 들어볼까요? 공동체에서 어떤 프로젝트를 함께 팀장과 사원들이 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각자의 이해와 관점과 목적이 달랐습니다. 그래서 결정을 하나 내리는데도 지쳐버릴 때 협력의 혼잡이 일어나게 됩니다. 왜 저 사람은 저렇게 말하지? 내가 말했잖아. 그 뜻이 아니라고. 그러므로 혼잡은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다른 마음이 되고 공감 능력은 빵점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좌절로 이어지고 협력이 붕괴되고 맙니다.
따라서 오늘날에도 하나의 프로젝트에서 각자의 해석과 이해도가 다르게 되면 아무리 같은 문서를 봐도 결과는 갈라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회사의 한 조직, 교회, 어떤 공동체 안에서의 협업의 실패는 종종 언어의 차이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그보다는 해석의 차이에서 옵니다. 넷째, 문화의 혼잡입니다. 이는 그 사회의 가치관과 상징의 붕괴를 말합니다. 언어는 문화의 뿌리라고 말합니다. 사람이 자신의 생각이나 감정을 표현하고 다른 사람과 소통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음성, 문자, 몸짓 등의 체계를 말합니다. 언어가 왜 문화의 뿌리입니까? 언어는 세계를 바라보는 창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단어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세계를 인식하는 방식이 달라집니다. 따라서 언어는 가치와 전통을 전달합니다. 예를 들어 한국어의 높임말은 존중 문화가 있습니다. 반면에 히브리어 동사 중심의 표현은 행동 중심적 사고의 문화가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직접적으로 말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게 히브리어입니다. 또 영어는 자기 표현을 존중하고 개인의 의견을 강조하는 문화로 연결됩니다. 히브리어와 마찬가지로 동사 중심의 문장이 많고 효율과 행동과 성취를 중시하는 미국 문화를 반영합니다. 따라서 언어는 공동체를 묶는 정체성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같은 언어를 사용한다는 것은 같은 생각과 기억을 공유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언어가 없으면 문화는 뿌리를 잃습니다. 언어는 문화를 전달하고 유지하고 재생산하는 수단입니다. 세대가 바뀌어도 언어가 유지되면 정체성은 이어집니다. 반대로 언어가 사라지면 문화도 빠르게 붕괴됩니다. 그래서 소수민족은 언어를 지키기 위해 애씁니다. 성경 번역이 중요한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복음은 언어를 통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언어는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이나 느끼는 방식, 기억하고 살아가는 방식을 규정합니다. 하나님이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다는 것은 공유된 문화, 상징 체계도 붕괴되었음을 뜻합니다. 우리라는 집단 정체성이 해체되고 각자의 방식, 각자의 문화를 향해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 문화에서 침묵은 존중인데 다른 문화에서 침묵은 무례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가정이라는 단어가 어떤 이에게는 안정이고 어떤 이에게는 고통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다는 건 인류의 가치 기준이 다양해지며 통합이 어려워지는 기점을 만든 것입니다.
다섯째, 정체성의 혼잡입니다. 나는 누구인가의 혼란이 오게 된 겁니다. 하나의 언어, 하나의 문화 속에서 나의 위치가 분명해집니다. 그런데 혼잡 속에서는 사람들은 소속감을 잃고 자기 정체성에 대해서 질문하게 됩니다. 바벨탑 이후의 인간은 우리는 누구인가를 정의할 공동 기준이 없어서 각자가 흩어져야 했습니다. 이후의 성경은 흩어진 민족들 사이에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회복시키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부르심으로 이어지는 성경의 회복 서사입니다. 하나님이 언어를 혼잡케 하셨다는 것은 단순한 말의 혼란이 아니라 인간 문명 전체의 질서, 그리고 인간의 관계, 그들의 목표, 그들이 가지고 있는 감정, 그들의 어떤 가치, 또 자기의 정체성, 공동체의 정체성의 의미 체계 전체를 하나님께서 일시적으로 해체하신 사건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없이 만들어진 통일은 결국 교만의 뿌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혼잡함을 통해 인간을 멈추게 하셨습니다. 혼잡은 침묵보다 무섭고 오해보다 더 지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의 혼란으로 영원히 공동체를 해체하신 것이 아닙니다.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단지 혼잡하게 하신 것이 목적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없이 세워진 계획과 이름은 바벨탑이라는 이름으로 남겨지고 사람들은 다 흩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하나님은 단지 혼잡하게 하신 것이 다가 아니었습니다. 그 혼잡을 멈춤의 기회로, 회복의 시작점으로 사용하십니다. 바벨탑 이후에 하나님은 한 사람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흩어진 민족들 중 한 사람을 통해서 다시 복음의 빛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수천 년 뒤에 다양한 언어들이 한 복음을 전하게 되는데, 바벨에서는 언어가 흩어졌지만 오순절날 성령이 임하자 언어는 하나로 다시 모이게 됩니다. 마음이 동해 복음이 전해지고 단절된 감정에서 공감이 회복됩니다. 문화가 흩어졌으나 교회라는 하나의 공동체가 세워졌습니다. 정체성이 흔들렸으나 하나님의 자녀라는 정체성이 회복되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언어를 혼잡케 하였다라는 뜻을 살펴봤습니다. 바벨탑을 높이 쌓아서 그들이 우리가 흩어지지 말고 우리의 이름을 널리 알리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아야 되는데 사람들이 자신들의 이름과 자기들의 영광을 위해서 이름을 널리 알리고 흩어지지 말고 높이 쌓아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보자라는 교만이 있었기 때문에 언어를 혼잡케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의 언어를 뒤바꾸며 다음 결과가 따라오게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서로 말하는 것이 의미가 안 통하게 되었습니다. 서로의 공감 능력이 떨어졌습니다. 협력이 깨졌습니다. 그러니까 자연히 소속감은 사라지고 거기에 따라 사람들은 내가 누구인가를 잃어버렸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바벨탑을 쌓는 사람들에게 내려가서 언어를 혼잡케 하신 이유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인간이 하나님 없이 쌓아올린 일치된 문명, 그 체계 자체를 멈추신 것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언어를 혼잡케 하셨다는 말씀은 단지 말이 통하지 않게 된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 없이 세워진 인간의 계획과 관계, 소통의 질서가 무너진 순간이었습니다. 그 혼잡은 말이 안 통함, 공감의 단절, 관계의 충돌, 목적의 흐트러짐으로 이어졌습니다. 그 근원에는 언제나 하나님 없이 내 뜻을 이루려는 교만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내 삶 속에도 바벨의 혼잡이 반복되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지금 내 삶에서 어떤 혼잡을 경험하고 있습니까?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 안에서 소통은 하고 있지만 마음은 막혀 있고 말은 오가지만 신뢰는 끊어져 있는 그 자리. 그러므로 오늘의 기도 이렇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의 언어와 마음, 관계의 질서를 다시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 제 언어의 혼잡을 멈추어 주시고 제 마음과 관계와 삶의 질서를 성령 안에서 다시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살아 숨쉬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을 통해 저의 삶을 돌아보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언어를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도록 생명의 호흡과 소통의 능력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고 말씀으로 생명을 주셨으며 오늘도 그 말씀으로 저를 살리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벨탑을 쌓았던 사람들처럼 저 역시 내 이름을 높이고 싶었던 교만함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뜻보다는 내 계획을 이루려고 했고 하나님의 영광보다는 내 성취를 앞세웠습니다. 그 결과 제 삶의 언어가 혼잡해졌고 관계는 뒤틀리고 마음은 서로 통하지 않으며 가족과 공동체 안에 오해와 상처가 쌓이게 되었습니다. 제가 나 중심의 언어로 사람을 찌르고 무심한 말로 관계를 멀어지게 했던 모든 순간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저의 교만이 만든 혼잡의 결과 앞에 겸손히 엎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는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오순절의 은혜로 제 삶에 임하여 주옵소서. 흩어진 마음들을 하나로 모아주시고 혼잡한 말들 속에서도 복음의 진리가 다시 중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회사에서, 공장에서, 있는 위치에서 진실한 말, 온유한 말, 위로의 말, 그리고 생명을 살리는 말이 흘러나오게 하옵소서. 제가 사용하는 모든 언어 속에 주님의 마음이 담기게 하시고 내가 말하는 모든 소리 속에 화해와 소망과 진리가 흘러가게 하여 주옵소서. 영광의 하나님 아버지, 온 세상을 주관하시며 말씀으로 질서를 이루시고 사람의 교만을 멈추게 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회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혼잡을 뛰어넘는 분이시며 언어를 넘어 사랑으로 하나가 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 안에서 말하게 하시고 진리 안에서 듣게 하시며 주님의 나라가 제 언어와 삶 속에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의 생명으로 힘차고 기쁘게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생명을 주시고 힘차게 하시고 기쁘게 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